또 개꿀.
씨발 앞에서 다 처먹네 이 새끼.
잠깐만, 왜 삼 층 집 걸치네?
이거 이거 초소 쓰자.
뭐야? 제 깍봉 있어. 제 거 연막 개 많음. 연막 수류탄 개 많음. 발 붙는다.
발소리 올. 나이스, 다 넣었어.
일단은 너 내 거 아니고.
일단 뛰고 보자.
아 키모티.
<laughs>
오케이, 쟤네 다 죽었고. 일 대 사, 십 가능?
설, 설마 사 대일? 탄 삼십육 발.
이거 근데 오 탄.